안녕하세요, 최박사입니다. 자, 오늘 이 영상 한번 보시죠. 자, 뭘로 보이십니까? 자, 화면이 별로 좋지는 않습니다. 자, 이제 좀 선명하게 보이죠? 자, 저도 처음 봅니다. 자, 검정색 블랙 오란다 꼬리 지느러미에 어, 하얀색으로 뭔가가 붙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제거해 주려고 떼어냈습니다. 자, 떼어냈더니 이런 녀석이 붙어 있었습니다. 어, 검색을 해봤더니 이게 바로 물이라는 녀석입니다. 어, 성체가 되면 오에서 육 밀리미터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근데 이거 봤을 때 성체인 것 같고요. 자, 어, 투구게처럼 생겼는데, 어, 앞쪽에, 어, 빨판이 있답니다. 그래서 그 빨판으로, 어, 물고기 지느러미 아가미 쪽에 붙어서, 어, 물고기를 빨아먹는 그런 기생입니다. 물벼룩 같은 경우는, 어, 작은 새끼 치어들의 먹이로 사용이 되는데, 이 물이는, 어, 물고기를 죽이는, 괴사하는 그러한 원인이 됩니다. 그래서, 어, 이 녀석이 있었던 항에서 계속, 어, 물고기들이 죽어 나갔던 것입니다. 어, 그 원인을 좀 찾은 것 같습니다. 아마 원인은 이런 물이 때문에 그러지 않았나. 어, 그런데 그 전까지는 정말 괜찮았는데 어떻게 이런 녀석들이, 어, 그 항에 들어가게 됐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원래 이런 물이는, 어, 금붕어류에게 많이 발생을 한다고 합니다. 금붕어에게, 어, 많이 나타나는 이유는, 어, 이 금붕어라든가 잉어 같은 녀석들에게 많이 발생하는데, 금붕어나, 어, 잉어 같은 경우는 노지에서 주로 활동을 하기 때문에, 어, 노지에서, 어, 몸에 붙어 있다가, 어, 이 녀석이, 어, 한 어항에 들어가게 되면 알을 약 백 개에서 오백 개 정도의 알을 낳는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어, 이 녀석들이, 어, 번식을 하는 거죠. 그래서 한 마리에게서 이렇게 큰 게 발견이 되면, 어, 이런 녀석들이 많이 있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아마 일제 엘바진 넣고 소독을 좀 해줘야 될 것 같고, 물이는, 어, 지금 현재 뭐 농약성의 어떤 그러한, 어, 저기 약품이 있는데, 어, 그건 요즘 이제 판매를 하지 않는다고 하고, 또 이 농약성의 약품은 좀 잘 사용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물이를 박멸하기는 굉장히 어렵다고 합니다.
물이를 박멸하기 위해서는 어, 가장 어, 최적의 방법이 한 마리씩 한 마리씩 일일이 전부 다 핀셋으로 제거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어, 굉장히 징그럽죠. 저도 처음에는 이게 뭐지 했습니다. 그리고 딱 떨어뜨려 놨는데 물속에서 이게 헤엄을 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저도 좀 징그러운 거를 좀 잘 못 보는 스타일인데, 자, 보세요. 헤엄도 치지요. 정말 신기하죠. 자, 그래서 이 녀석이 뭐지 하고 제가 어, 손으로 못 잡고 뜰채로 건졌습니다. 뜰채로. 어, 뜰채로 건질만한 그 정도 크기가 된다라는 겁니다. 지금은 제가 이렇게, 자, 한번 보시죠. 요렇게 종이컵에 담아 놨습니다. 종이컵에 담아서 좀 보기 편하시라고, 자, 요렇게 확대를 좀 했습니다. 좀 더 확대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좀 많이 어, 혐오스럽더라도 좀 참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요렇게 생겼습니다. 네, 아마 여러분들도 물이를 이렇게 가까이에서 정확히 보는 것은 처음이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자, 요 녀석이 물이입니다. 약간 연두빛을 띠고 있고 다리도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 갈고리 같은 어, 빨판이 있어서 이 빨판으로 물고기에게 기생해서 어, 살아갑니다. 정말 어, 제가 오늘 촬영은 정말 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앞으로 어, 여러분들도 물이가 생기면 일일이 조금 징그럽더라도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어, 그리고 물이를 어, 없앨 수 있는 어, 약품은 지금 현재는 뭐 판매를 하고 있지 않다고 합니다. 어, 소금 넣고 일제 엘바진 넣고 그러면 어, 물이가 잡힌다고 하는데, 어, 실제로는 이 녀석들은 굉장히 생명력이 좀 강하기 때문에 잡힐지는 좀 의문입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최박사였습니다. 자, 잠깐 좀 보시죠. 자, 붙어 있습니다. 벽에. 음, 봐도 봐도 징그럽지요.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